특검은 김건희 씨에 대해 징역 십오 년에 벌금 이십억 원, 추징금 구억 사천여만 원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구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와 통일교 금품 수수에 따른 알선 소제 혐의를 더해 징역 십일 년, 그리고 명태균 여론조사에 따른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사 년, 이렇게 해서 징역 십오 년입니다. 특검은 대한민국 역사에 영원히 부끄럽게 기록될 이 법치 파괴 행위는 기존의 양형 기준을 포섭할 수 있는 차원을 크게 벗어난다며 현재 양형 기준 각 최고형이 선택되어도 오히려 부족함이 크다고 판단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재판부는 선고를 다음 달인 일월 이십팔일 오후 두 시 십 분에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건희 씨가 이번 사건에 대해 처음으로 직접 재판부의 입장을 밝히는 최후 진술도 진행이 됐는데, 김 씨는 국민께 심려를 끼쳐 죄송합니다 라는 짧은 말만 남겼습니다.